네, 경남도의회 임시회가 내일부터 열립니다. 논란이 된 교육청 산하 미래교육재단 조례 개정안이 다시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가 브리핑 윤주화 기자입니다.
경상남도와 시군의 미래교육재단 출연금 지원 중단을 골자로 한 조례 개정안이 내일 열리는 도의회 임시회에서 다시 다뤄집니다. 도의회는 교육청이 재심의를 요청한 조례 개정안을 임시회 마지막 날인 오는 십칠 일 본회의에서 처리할 예정입니다. 재의요구 조례안 투표는 수정 없이 애초 의결한 내용에 대한 가부만 표결하는 것으로 교육청이 주장한 상위법 위배 여부를 놓고 치열한 찬반 토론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자유한국당이 창원에서 경남 지역 당원 연수를 연 지 사흘 만인 지난 삼 일 거제를 찾아 조선 현장 점검회의를 가졌습니다. 인명진 당 비상대책위원장을 비롯한 지도부가 대거 참석했는데 짧은 시간 경남을 잇따라 방문한 것은 그만큼 전통 지지층 이탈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정의당 대선 후보인 심상정 대표가 경남을 방문한 자리에서 정권 교체는 구부 능선을 넘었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기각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심 대표는 지난 이 일 김해에서 노동이 있는 민주주의를 주제로 대중 강연을 열어 이같이 밝힌 데 이어 삼 일엔 남해군을 방문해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주화입니다.